안녕하세요. 닥신TV 신재욱입니다. 좋은 중고차 고르기 시리즈 오래간만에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지인 중에 한 명이 공중보건의사로 전남 여수 섬에 있는 보건지소로 발령이 났고요. 37개월간 근무를 합니다. 보통 이제 섬 지역에 발령이 나면 1년 근무하고 1년 뒤에는 이제 섬에서 내륙으로 나올 수 있게 됩니다. 섬 안에서 타고 다닐 차. 그래서 지금 중요한 건 굳이 좋은 차는 필요 없고 저렴한 차 중에 1년 정도 탈 목적의 차량을 고르면 되겠습니다. 제 친구가 저한테 골라온 차량은 22만 킬로 뛴 SM5 200만원대 차량이었는데요. 저는 추천하지 않았습니다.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1년 뒤에 차량을 판매할 거라면 너무 싼 차를 굳이 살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차량 가격이 비싼 차를 사면 1년에 감가를 많이 맞으니까 손해가 크지만 차량 가격이 한 500만원 이하로 되면요, 1년 갖고 감가가 얼마 안 됩니다. 그러니까 아주 싼 차를 사서 200만원짜리를 사나 그래도 한 500만원짜리 차 정도 사면은 그래도 훨씬 낫거든요. 그 정도 차량을 사나 사실 1년으로 놓고 보면 감가 차이가 얼마 없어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 차량 가격이 약간 deposit의 개념인 거죠. 그러니까 차라리 deposit 조금 더 내고 조금 더 멀쩡한 차를 구입하면 1년 동안 그래도 더 무난하게 탈 여지가 있고, 괜히 한두 푼 더 싼 거 사다가 수리비 깨지면 아무 의미 없는 상황이 되거든요. 그래서 22만 킬로 뛴 200만원짜리 SM5는 제가 일단 좀 보류하는 게 좋겠다고 얘기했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이유는 뭐냐면 SM 시리즈 같은 경우는요, 중고차 시장에 가면 굉장히 마이너합니다. 그러니까 사러 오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매물의 회전율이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중고차 시장에 오면요, SM 시리즈 이런 것들은 감가를 많이 맞습니다. 뭐 몇 년 되지도 않은 게 막 50% 빠지고 이렇죠. 사실은 중고차를 매수하는 입장에서는 이런 차들이 은근히 개꿀이에요. 왜냐하면 감가를 많이 맞았으니까. 구입 가격이 싸고 잔존 가치는 SM 차량들이 현기차들에 비하면 단점들이 있긴 있지만 그래도 저렴하게 구입하는 입장에선 또 메리트가 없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신차를 구입하는 사람이랑은 입장이 좀 다릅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거는 1년 타고 다시 재판매할 차량이잖아요. 이렇게 회전율이 떨어지는 차량을 구입하면 살 때는 싸게 사서 개꿀일 수 있는데 다시 판매할 때 똑같은 문제가 생깁니다. 그러니까 22만 킬로 뛴 SM5를 구입하면 200만 원대라고 했는데 구입할 때 싸게 샀지만 판매할 때는 거의 그냥 가격을 못 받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딜러 입장에서 이 차를 사봐야 언제 판매하게 될지 기약이 없으니까, 사러 오는 사람 자체가 없으니까. 게다가 이 친구가 전남 여수 쪽에서 근무하니까 나중에 차량을 아무래도 그쪽 지역에서 팔 가능성이 좀 높은데 뭐 서울까지 가져와서 팔 수도 있긴 하지만 지방 쪽으로 갈수록 현기차에 대한 선호도가 사실 되게 높습니다. 지방 쪽에 가면 SM 시리즈 이런 거는 중고차 시장에서 안 그래도 되게 마이너한데 이거 22만 킬로 뛴 이런 차량을 갖고 판매하려고 하면, 왜냐하면 딜러분들 입장에서도 판매하기가 힘드니까요. 그래서 잠깐 탈 목적일 경우에 감가를 생각하면 저렴한 중고차가 좋지만 너무 저렴한 거를 사는 게 그닥 이득이 아니다. 수리비를 생각하면 너무 싼 차를 사는 게 별 이득이 아니다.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재판매 목적이라면 환금성이 있는 회전율이 높은 차량을 추천합니다. 일단은 대표적인 거 뭐가 있을까요? 아반떼, 소나타, 그랜저 이 세 가지입니다. 아반떼, 소나타, 그랜저 같은 경우는 연식, 키로수, 사고 유무 이 세 가지 갖고 가격이 딱 10만원 단위까지 정해집니다. 딜러분들 입장에서는 딱 들으면 알아요. 아, 이거 430만원, 아, 이거 250만원, 이거 750만원 딱 가격이 나오거든요. 매수할 때도 뭐 그냥 시장의 시세대로 사는 거고, 1년 잘 타고 되판매할 때도 언제 어느 지역에서 판매할 수도 있고 시장의 시세가 있기 때문에 판매 가격도 납득 가능하고 기분 나쁠 게 없습니다. 고민할 거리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강력하게 아반떼, 소나타, 그랜저 중에 하나를 추천하는데 친구가 비싼 차는 관심이 없어서 구형 아반떼를 골랐습니다. 자, 제가 추천해준 차량이 이제 세 가지인데요. 세 가지를 지금부터 쭉 보도록 하고, 이 차 중에 한 가지를 친구가 지금 현재 4월 12일 새벽 2시인데요. 오늘 이제 일요일 새벽이죠. 오늘 제 친구가 차량을 매수하러 갑니다. 제가 이제 같이 못 가는데 이 차량을 이제 매수할 거고요. 실제로 이 차량을 타고 이제 전남 여수 쪽으로 오늘 들어갑니다. 섬으로요. 제가 이 차량을 이제 구경하고 리뷰하러 조만간 전남 여수로 갈 예정입니다. 일단은 제가 골랐던 세 대의 차량을 쭉 볼게요. 어떤 차량을 골랐는지. 자, 첫 번째 차량은 아반떼 HD 1.6 휘발유고요. 11만 킬로 떴고 08년식입니다. 차량은 대략 한 12년 정도 됐고요. 키로수는 11만 5천, 1년에 10,000킬로 정도 뛰었고요. 그냥 전형적인 보통 근거리 출퇴근용 차량 수준입니다. 보험 이력 보시면 명의변경 횟수가 2회로 나오고요. 보험 내력은 총 38만원, 61만원. 보시면 2008년도에 처음 출고됐고요. 첫 차주가 6년 정도 탔고 2016년 6월 12일에서 요때는 이제 상사 명의로 변경이 된 것 같고, 그 이후에 두 번째 소유자로 7월 18일 날 소유자 변경이 됐고, 두 번째 소유자가 2014년부터 약 또 6년간 탔습니다. 그러니까 이 차량은 12년 동안 6년씩 두 명의 소유자가 운행을 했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자, 제가 중고차를 살 때 가장 중요한 팩터 중에 하나, 우리가 중고차를 매수하는 입장에서 가장 개꿀인 팩터는 1인 소유 차량입니다. 명의 변경이 많이 있다고 중고차 시장에서 가격이 특별히 싸지지 않고요. 1인 소유 차량이라고 해서 중고차 시장에서 특별히 가격이 많이 비싸지 않습니다. 별로 차이 없어요. 중고차 시장에서 시세 중요한 건 키로수, 연식, 사고 유무 이 세 가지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구입하는 입장에서 1인 소유 차량, 명의 변경이 적은 차량을 선택하면 시세에는 별로 반영이 안 되면서 실제로 차량 상태는 되게 좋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래서 가능한 명의 변경이 적은 거를 선택하시는 게 진짜 개꿀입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이걸 아시면서 이런 차들이 이제 씨가 좀 마르고 있어서 좀 얘기하기 아깝지만 명의 변경 적은 차가 가장 개꿀입니다. 이 차는 명의 변경이, 그러니까 앞에 전 소유자가 사실상 두 명 있는데요. 이거는 나쁘진 않습니다.
차가 12년 정도 되면 명의 변경이 없는 게 이상하지 않아요. 있을 수 있습니다. 충분히. 그러니까 명의 변경이 없는 게 중요한 건 명의 변경이 없어야 차주가 주인의식을 갖고 차를 관리하거든요. 정말 이건 내 차다. 이건 정말 내 자식처럼 정을 들이고 적당한 정비 및 심지어는 예방 정비까지 합니다. 신차로 구입하는 차주는 항상 중고차로 구입하는 차주 대비 조금 더 특별합니다. 신차로 구입한 차주가 6년 관리한 거 오케이고요. 두 번째 차주, 중고차로 구입한 차주가 6년 동안 소유했는데 6년 정도 소유하면요, 사실상 상당히 주인의식을 갖고 관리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두 번째 소유자는 한 1년 타도 되팔 목적으로 차량을 운행했던 사람이 아니에요. 기분 좋게 중고차를 사서 정말 정들여서 잘 탔던 사람입니다. 사실상 이런 차는 제 표현으로 1인 소유화된 차량입니다. 두 번째 차주는 주인의식을 갖고 차량을 관리했어요. 그래서 이런 차는 명의 변경은 있지만 좋습니다. 연식이 이 정도 있으면 명의 변경이 있을 수 있어요. 보험 처리 내역은 2009년도에 38만원, 별거 아니고요. 2011년도에 25만원, 2009년도에 35만원, 다 별거 없고요. 다 첫 번째 차주가 낸 사고인데 두 번째 차주는 사고를 냈는지 안 냈는지는 모릅니다. 보험 처리를 안 했을 수도 있으니까. 자차 보험을 안 들고 타진 않았습니다. 자차 보험을 안 들고 탔으면 여기에 이제 정보가 뜨는데 때려박은 큰 사고는 없을 것으로 강력 추정이 됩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를 보겠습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 보면 외판 문제 없고 뼈다구 문제 없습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는 항상 매매 직전에 원부를 꼭 확인하세요. 원본을 보여달라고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엔카에서 진단을 한 번 더 했습니다. 외판 문제 없고 프레임 뼈다구 문제 없습니다. 이렇게까지 제3자에게 한 번 더 인증을 받은 차이기 때문에 이 차량은 진짜 무사고 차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단 여기 이제 누유 같은 표시가 있는데요. 이 정도 연식이 있는 차량이 누유가 있는 거는 그렇게 문제가 된다고 보진 않습니다. 그냥 1년 정도 탈 목적이면 오일팬이랑 헤드 가스켓 정도 누유는 그냥 오일 보충하면서 타도 되는 수준입니다. 뭐 이렇게 한 달 세워놓으면 티스푼 조금 흐르는 정도면 그 정도면 상관없고요. 오래 탈 거면 이제 정비를 할 수도 있는데 이 정도 연식이 있는 차량은 누유가 없는 차가 아마 거의 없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 누유가 없다고 나왔다 한들 누유가 없을지도 의문이에요. 왜냐면 성능 기록부는 성능장애 검사 받기 직전에 하체를 다 깨끗이 등유로 닦고 입고시키면 성능 점검장에서 점검할 당시에 누유가 없는 것처럼 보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선의의 점검자도 이건 놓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유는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자, 이 차량을 보시면 타이어는 키너지 EX 오토미션 달려있고 이런 방향제까지 놓고 탄 거 보면 차주가 굉장히 차량을 깨끗하게 관리했던 사람으로, 여기 보면 지금 블랙박스도 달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블랙박스 상태가 어떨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이런 것도 달고 방향제도 놓고 뭐 잡다한 튜닝하지 않고 탔다는 걸 볼 때 차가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가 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차량은 인수하셔도 됩니다.
380만 원이고요. 제 친구가 이제 계약하러 가는 차가 이 차인데요. 16만 9천 킬로, 거의 17만 킬로 뛰었고요. 07년식입니다. 13년 정도 됐고요. 가격은 320만 원입니다. 보험 내역 먼저 보겠습니다. 이 차는 명의 변경 횟수 1회, 보험 처리 내역은 99만 8천 원입니다. 2007년에 출고돼서 2020년 3월 31일 날 판매가 됐고요. 제 친구가 이제 두 번째 소유자로 이 차를 사러 갑니다. 지금 소유자 변경 요거는 아마 상사 명의로 변경이 된 것 같고요. 자, 보험 처리 내역은 98만 8천 원, 2016년도에 사고가 있었는데 부품 30만원, 공임 20만원, 도장 40만원, 국산차 정도 한 100만원 정도 이런 사고는 별거 아닙니다. 아무것도 아니고요. 그래서 보험 이력으로 볼 때는 문제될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깔끔합니다. 그리고 이 차는 첫 번째로 출고했던 차주가 이제 13년 정도 탔잖아요. 이 정도면 자기 자식보다 더 아끼면서 탔을 수도 있습니다. 판매하고 돌아서서 눈물이 흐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오래 탄 차는요. 이 정이 들죠, 이러면. 물론 판매하기 직전에 좀 어느 정도 정비해야 될 것들을 좀 누적시켜서 판매해버릴 수도 있기도 하지만 이제 그게 그러기도 쉽진 않거든요. 보통은 또 의도치 않게 판매하게 되기도 하고 오히려 판매하기 직전까지 정비 다 하다가 판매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나쁘게 볼 건 없습니다. 일단 가격이 저렴하니까 조금 정비 비용이 들더라도 납득 가능하고 당장 1년 운행하는 데는 별 문제가 없을 가능성이 높고 이 정도 가격에 구입한 차량은 이 정도 수준에 맞게 정비를 하고 불필요한 예방 정비나 너무 오리지널 상태의 정비를 추구할 필요는 없기 때문에 이 수준에 맞게 정비하면 그게 문제되지 않습니다. 외관을 잠깐 볼까요? 성능 점검 기록부를 보겠습니다. 외판은 트렁크가 교환 내역이 있고요. 뼈다구는 문제가 없습니다. 자, 이 사고가 보험 처리 내역이랑 정확하게 매치가 됩니다. 후방 추돌이 있어서 트렁크가 교환이 됐고요. 리어 패널은 교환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뼈다구는 문제가 없는데 이게 뒤쪽에 리어 패널 정도 뼈다구는 먹어도 상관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아반떼 같은 경우는 전륜 차량이니까 powertrain 구동 계통이 다 이 앞에만 있고요. 뒤쪽은 아마 torsion beam일 텐데 이 구동 축을 먹지만 않으면 되거든요. 뒤에서 때려박아갖고 리어 패널 정도 날아가도 사실 상관없습니다. 구동이랑 아무 상관이 없으니까요. 본네트 안쪽에 인사이드 패널이나 이런 뼈다구를 먹으면 그거는 저는 진짜 좋아하지 않는데 뒤쪽은 좀 먹어도 아무 상관없고요. 실제로 이 차량은 보험 처리 내역이랑 매칭이 아주 잘 됩니다. 부품이 34만원, 트렁크 가격 정도 하고요. 공임 24만원, 트렁크 교환하면서 도장, 범퍼 같은 데도 좀 도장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2016년도 10월 6일에 타차로부터 트렁크를 때려 받쳤고요. 타차 100% 과실입니다. 그래서 내 차로 보험 처리한 내역은 없고 타차에서 처리된 보험 사고 내역으로만 기록이 남아있는 거죠. 이 차는 완벽하게 보험 처리 내역이 매칭이 되고 엔카에서 한 번 더 진단을 받았는데요. 엔카에서도 외판은 트렁크만 교환이 있고 프레임은 뼈다구 문제 없다고 나왔습니다. 근데 실제로 보면 뒤쪽에 약간 좀 나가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뒤에서 받쳤으니까 이 차량을 트렁크 바닥을 보면 약간 사고의 흔적이 보일 거예요. 이 차량은 이제 제 친구가 직접 매입할 거니까 매입하면 전남 여수에 가서 이 차량을 보러 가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분은 구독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진짜 딱 트렁크만 교환 내역이 있는 차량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보험 기록 내역부랑 성능 점검 내역이 딱 맞고, 내부는 잡다한 튜닝은 없고 내비게이션이 매립되어 있습니다. 실내는 아주 깨끗하고요. 이렇게 1인 소유 차량은 아주 깨끗합니다. 키로수가 좀 많은 게 흠인데요. 12만 킬로나 17만 킬로나 그게 그겁니다. 뭐 그렇게 문제될 건 없고요. 이런 차는 그냥 오일만 갈고 타면 됩니다. 오일만 갈고 타시면 되고, 지금 2020년도에 나오는 아반떼나 이 아반떼나 내연기관 관점에서 보면 그게 그겁니다. 이제 디자인이 바뀌고 내부 인테리어에 뭐 통합 디스플레이 들어가고 그러면서 돈 받고 파는 거지, powertrain 이 뼈다구 프레임 관점에서는 이 당시의 차나 지금 차나 별 차이 없습니다. 그리고 차량은 이런 차는 동남아 같은 데로 수출되면 잘 고쳐갖고 20만 30만 계속 탑니다. 현대자동차 소나타는 50만 킬로 뛰잖아요. 택시용으로. 이제 엔진 길들이기 끝났으니까 전남 여수에서 이 차 타고 잘 달리시면 됩니다. 제 친구가. 나중에 이 차 보러 갈 거니까 여러분도 꼭 한번 구경해 봅시다. 다음 차량은 69,000km 뛴 08년식 아반떼고 얘는 420만원입니다. 가격이 조금 있어요. 왜냐면 얘는 키로수가 적기 때문인데요. 키로수가 적어서 가격에서 좀 방어가 됩니다. 근데 사실 이렇게 연식이 오래된 차는요, 69,000km 뛴 차나 17만 km 뛴 차나 그게 그겁니다. 오히려 이런 차는 너무 적게 뛰어서 과연 오일을 제대로 갈았을까, 관리를 제대로 했을까 싶은 생각은 들지만, 그래도 12년 동안 차량을 운행했던 거 보면 뭐 설마 그게 관리가 안 되진 않았겠죠. 자, 보험 처리 내역을 보겠습니다. 이 차도 명의 변경 1회, 보험 처리 내역 29만원입니다. 2008년도에 출고됐고요. 2020년 3월 11일 날 상사한테, 매매상한테 팔렸습니다. 다음 소유자를 기다리고 있고요. 보험 처리 내역 내 차 피해는 없고 타차 가해는 29만 1,000원 있습니다. 타차를 29만 1,000원 정도면 부품이 7만원, 공임이 6만원, 도장이 14만원이면 거의 부페인트 수준인데 타차는 그렇게 물어주고 내 차는 그냥 부페인트로 처리했으니까 보험 처리 내역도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건 아무것도 아닌 정도고요. 정말 주차하면서 차 빼다가 살짝 비빈 정도? 그러니까 이 차량은 보험 처리 내역으로 보면 깨끗하고 완벽한 1인 소유 차량입니다. 깨끗합니다. 자, 성능 점검 기록부를 보겠습니다. 외판 문제없고 뼈다구 문제없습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도 깨끗하고 원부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엔카에서 진단을 다시 한번 받았는데 외판 문제없고 프레임 뼈다구 문제없습니다. 이 차량은 진짜 무사고 차량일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습니다. 매우 높습니다. 다만 키로수가 너무 적어서 진짜 그냥 마트용 아니면 아주 근거리 출퇴근용 공무원이 12년 동안 탄 차량이 아닐까 싶은 그런 차량인데요. 타이어는 그 유명한 넥센의 CP672가 달려 있습니다. 차량 정비에 이렇게 돈을 썼을 것 같지는 않고요. 차에 별로 관심이 없는 그냥 여성 운전자, 공무원 이런 분이 가까운 근거리 출퇴근용으로 오래 탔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뭐 아닐 수도 있지만 키로수가 적은 거를 굳이 장점으로 보지 않고 100만원 더 비싸지만 300이나 400이나 뭐 나쁘진 않습니다. 이런 차량을 매수해서 다시 1년 뒤에 재판매해도 키로수가 적으니까 어느 정도 조금 더 받을 수 있습니다. 그냥 나쁘진 않은데 저는 17만 킬로 뛴 게 특별히 나쁘다고 보진 않습니다. 오히려 이런 거는 정비를 다 또 했을 가능성이 있거든요. 결국은 이제 확률의 문제이기 때문에 답은 없는데 이 두 대가 특별히 어떤 차가 좋다 나쁘다라고 보진 않습니다. 어차피 연식의 힘이 크기 때문에 둘 다 연식에 대해서는 많이 노후화된 차량이고 그 와중에 키로수가 7만이냐 17만이냐는 별 차이 아닙니다. 12년 동안 10만 킬로 가볍게 올라가니까요. 이건 뭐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골랐던 차들의 특징이 뭐냐면 환금성을 고려해서 아반떼를 골랐고, 명의 변경이 적은 걸 중요시했고, 보험 처리 내역이 깨끗한 걸 골랐고, 보험 처리 내역이 좀 있더라도 구동계통이랑 관련이 없고 뒤쪽에 먹은 건 상관없고 보험 처리 내역이랑 매칭이 된다면 그거 이외에 예측되지 않는 사고는 없을 거라는 강한 추정이 있기 때문에 이 차는 정말 그 트렁크 사고 외에는 정말 없을 것 같다는 확신이 좀 들었고, 그 다음에 엔카 진단까지 받은 차량을 조금 더 확률 관점에서 더 신뢰할 수 있다고 봤습니다. 그리고 이 정도 연식 있는 차량은 명의 변경이 한두 번 정도 있다고 해도 최후의 소유자가 한 5년 이상 보유했다면 1인 소유화 됐다는 그런 특성을 좀 고려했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이 차량은 4월 12일 일요일 지금 오전 2시인데 오늘 하여간에 제 친구가 이 차를 사고 전남 여수로 갑니다. 그래서 이 차량을 제가 보러 갈 예정이니까요. 꼭 구독하고 계시다가 이 차의 실물을 한번 같이 구경해 보시기 바랍니다. 재밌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